사람들이 많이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종이 뭐 학교 교사도 있고 호텔 매니저도 있고 수의사도 있고 약사도 있고 변호사도 있고 뭐 이런 인플루언서도 있고, 그러니까 저희가 방문에서 만날 수 없는 계층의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게 되면서 아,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좀 주신 또 다른 이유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곳을 통해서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건 그냥 넘어가고, 이제 작년 이제 작년 연말에 크리스마스 행사했던 약간 영상인데요. 잠깐 보시면.
여자들이 일단 제법 하세요? 여자분들이요?
음. 음악이 좋네요.
아,
아.
어, 어쨌든 여학생들이
이제 어떤 분들은 저희와 이 년 뭐 이상 만난 분들도 있고 뭐 육 개월 이렇게 만난 분들도 있지만 이제 저희들이 예수 믿는 것도 알고 있고 저희들이 뭐 무엇을 하는지도 잘 알고 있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처음에는 거부감도 좀 있었는데 관계가 형성이 되니까 그 관계 이후에 복음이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저희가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문화사역이 단기간에 뭔가 열매가 맺어지진 않지만 이것이 바탕이 돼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복음을 저희가 쌓아갈 수 있는 귀한 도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만날 수 없는 계층의 분들을 이 문화라는 것을 통해서 만나고 그분들에게도 복음이 필요합니다. 없는 분들, 어려운 분들만 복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 계층에도 있는 분들에게도 복음은 여전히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저희 이 사역이 또 저에게는 특별한 또 사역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하는 마지막 사역은 사람을 세우는 선교인데요. 부족하지만 이제 말씀을 또 가르치는 선교사로서 지역교회들에게 또 함께 말씀을 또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뭐 교수님들한테는 좀 이제 수준이 좀 낮을 수 있겠지만 이제 어성경이 한국은 많이 유행이 하잖아요. 이제 저도 어성경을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태국, 태국 이제 어성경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방콕에서 어떤 선교사님이 이제 번역을 하셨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남부 지부를 저희가 본부에 요청해서 이제 지역교회들, 어성경이 가장 지역교회 성도들이 하기엔 성경을 읽기에는 가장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걸 가지고 지역교회들하고 해서 이렇게 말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부가 워낙 열악하다 보니까 저희 혼자만 할 수 없고 뭐 지역 교회들과 또 선교사님들과 이렇게 연합해서 하는 것이 저희들이 하는 방향입니다. 혼자서는 못하니까요. 그래서 늘 함께하는 선교를 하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부가 이제 열매가 많은 동네는 아니지만 그 한 사람, 저에게 주신 그 한 사람을 저희가 바라보고 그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또 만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삶에 스며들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도록 저희가 통로 역할을 하는 것이 저희 선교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그냥, 그냥 삶을 살아가면서 어, 이 땅에, 이 땅에서 복음의 빚진 자로 살아가는 것이 저희의 이제 사역의 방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너무 군수님들 앞에서 그냥 말재주도 없이 이렇게 떠들어서 이런 어, 너무 그냥 떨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이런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지 못했는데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부족하지만 제 기도 제목은 말씀 세미나 사역이 계속해서 잘 이어지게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태국 교회가 감정적으로 뭐 열정적으로 예배는 잘 하지만 이제 말씀의 깊이가 되게 없는데 이 말씀 사역을 저희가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연결해 주셔서 이 사역을 하게 됐는데요. 계속해서 잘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블레스센터 사역을 통해서 어, 사람의 만남이 복음으로 계속 스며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박무원 교회 또 오래된 저의 첫 사역지이기도 한데 그 곳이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좀 기도해 주시고, 이제 저희 아이가 이제 고삼인데 이제 떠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잘 떠날 수 있도록 좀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부족하지만 제가 지금 태국 선교사회 회장을 맡고 있는데 이제 올해까지 이제 회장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 달에 이제 저희 선교사회 이제 남부에서 전체 세미나를 좀 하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우리 선교사님들 모시고 할 건데 이제 필요한 것들 잘 채워질 수 있도록 좀 이렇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길게 해서 감사합니다.